이론적인 부분이랑 같이 이제 실습하는 부분이 있어서 따라하면서 이제 몸으로 변화를 바로바로 체득할 수 있어서 너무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제일 강조하셨던 부분인 코어에 대한 부분인데, 평소에 이제 러너들이라면 이제 유튜브나 Insta 알고리즘에 코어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건 다들 이제 한 번씩 들어봤을 텐데, 사실은 이제 발목이나 무릎 이런 쪽에만 저희가 부상이 오다 보니까 이 코어 근육이 그렇게 중요한가에 대해서 잘 몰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듣긴 듣지만. 근데 실제로 이제 강사님이랑 같이 코어 운동을 따라했던 경험을 해봄으로써 이제 이게 이렇게나 중요한구나를 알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 평소에 부상이 계속 끊이지 않고 뭐가 문제인지 답답하기만 했던 분들에게 와서 한번 강의를 들어보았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전해드리고 싶어요.